자, 구백십이 번 설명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에이씨랑 비씨랑 십오로 길이가 같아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빗변 위에 P를 잡고 비씨와 에이씨의 수선의 발을 내린 게 Q랑 R이 된다고 합니다. 직사각형 피큐씨알의 넓이는 두 삼각형 에이피알, 피비큐의 넓이보다 각각의 넓이보다 크다 이렇게 했어요. 각각이라고 했어요. 두 넓이 합이 아니라요. 각각의 넓이보다 크다 했어요. 큐씨를 A로 잡았을 때 자연수 A 값들의 합을 구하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잠깐 올릴게요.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A가 되고요. 여기 십오니까 십오 마이너스 A, 여기가 A가 되죠. 여기가 A 되면 여기가 A 되죠. 그리고 이제 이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여기가 사십오 도예요. 사십오 도는 선생님이 삼각형을 이렇게 표시하죠. 삼각형을 표시합니다. 그러면 이게 사십오 도면 여기도 사십오 도가 되고 여기가 A면 여기가 A가 돼요. 그리고 여기가 십오 마이너스 A면 여기가 십오 마이너스 A가 돼요. 그럼 여기도 십오 마이너스 A가 되죠. 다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라 그러냐면 이 직사각형 넓이라 그랬죠. 십오 마이너스 A 곱하기 A예요. 그게 왼쪽인데요. 그게 요 각각의 넓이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이 넓이는 뭐예요? 십오 마이너스 A, 십오 마이너스 A의 이분의 일이에요. 그래서 한씩 나왔고요. 일 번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 넓이 있잖아요. 이쪽 넓이 이분의 일에 A, A 곱하기 A예요. 그래서 이 이 번이 나왔어요. 이렇게 됐죠. 그래서 여기에 A 값의 부등식을 구하면 A는 영보다 크고 십보다 작고 얘는 오보다 크고 십오보다 작아요. 두 개의 공통 범위를 구하면 오에서 십 사이가 되고 자연수 A는요 육, 칠, 팔, 구예요. 그래서 얘를 더해서 삼 번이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